기대를 좀 해봐.
바로 같은 경우는 시간은 조금 움직여주긴 하죠.
안녕하세요, 허브경제티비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요, 위메이드라는 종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전히 삼만 오천 원 언저리 근처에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여기 라인을 이탈하면은 정리한다, 도망간다 라는 전제 조건만 확실하게 잡아둔다라고 하면은 이 삼만 오천 원부터 삼만 원 라인 구간까지는 한번 접근을 해봐도 괜찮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죠. 여기 라인 구간이 일단은 뭐 악재가 나왔던 그 구간이었고, 그 악재가 해소가 되면서 반등을 보여줬던 구간, 그리고 여기는 어떤 부분이에요? 이 반등이 진짜 반등인지를 확인시켜주긴 눌린 구간입니다. 그 눌림이 성공을 한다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이런 액션이 나올 수 있겠죠. 이평선도 이십일선이 가파르게 떨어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양봉이 이렇게 하나만 나오면은 이평선의 위치가 이렇게 바뀌겠죠. 그러면서 다시 한번 올라가려고 하는 의지를 보여줄 겁니다. 악재 때문에 이만큼의 하락이 나왔는데 뭐 여기서부터 떨어진 거니까 큰 하락이 나왔죠. 하락이 나왔고 그 악재가 해소가 되었고 반등이 나왔고 지지가 성공했고 다시 레벨업 하려고 하는 또는 어, 방향을 전환하려고 하는 이런 양봉이 나온다. 그러면은 충분히 우리는 조금 더 가져가 볼 필요가 있죠. 내가 이런 라인 구간에서 이제 순차적으로 매수를 했다. 근데 물렸다. 그러면은 여기 라인 구간을 한번, 어, 추가 매수의 구간으로 잡아봐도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조금 시간적으로 또는 뭐 투자금의 여유가 있다라고 하시면은 여기 라인에서 여기 라인에서 한번 들어가고 여기서 한번 들어가면은 충분히, 어, 괜찮은 방향으로 움직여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물론, 물론 추가 매수도 마찬가지고 여기 라인 구간에서 신규 매수도 마찬가지겠지만 여기를 이탈을 하면 일단은 정리하는 게 맞아요. 정리하고 나서 다시 반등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그때 따라 들어가는 것이 훨씬 더 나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 잊지 마시고 전제 조건을 꼭 생각을 해 보시고 대응을 하는 게 맞습니다. 지금 여기 라인 구간에서 이렇게 밀리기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요 언저리 근처에서 지지를 다 받고 이십일선을 돌파하면서 이십일선이 떨어지는 것들을 옆으로 눕는 이런 양봉이 나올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양봉은 두 개의 양봉으로 나올 수도 있고요. 한 번의 양봉으로 나올 수도 있는데 이 하나의 양봉으로 나왔을 때는 사만 원 라인을 돌파하는 양봉이 나오기를 기대를 하고 있고요. 두 개의 양봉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에는 어떤 모습이 연출될까? 양봉, 양봉 이러면서 요 사만 원 구간에 저항을 받으면서 테스트를 한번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강하게, 조금 더 빠르게 움직인다라고 하면은 여기에서 지지를 한번 받았기 때문에 이런 액션들을 우리가 기다려 볼 수 있는데 조금 약하다라고 하면은 어떤 모습입니까?
여기까지 와갖고 이십일선을 돌려나가는 이 자리를 지지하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 나서 이렇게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방향으로든 간에 어떤 형태든 간에 결국 제가 보고 있는 방향은 어디예요? 위쪽으로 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방향을 보고 우리는 적절한 구간에서 한번 매수를 하는 겁니다. 물론 뭐 제가 보고 있는 가-, 방향이 백 퍼센트 다 이렇게 간다라고 볼 수 없겠죠. 충분히, 어, 달라질 수도 있는데, 그리고 여기 라인을 이탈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전제 조건을 깔고 접근을 하자라고 좀 말씀을 드렸던 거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제가 보고 있는 방향은 이쪽이다, 이렇게 움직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흐름을 보고 그대로 좀 따라가 보고요. 혹시라도 내가 이런 라인에서 매수를 했고 또 이런 라인에서 매수했다라고 하면은 뭐 평단이 대충 이 정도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여기 라인 구간 이런 액션들이 나오면서 어디까지 올라가느냐, 오만 오천 원에서 육만 원 정도까지 올라갈 가능성은 있습니다. 물론 여기까지 올라가려고 하면은 이평선들이 떨어지고 있는 사이에 저항을 좀 많이 받아야 되겠죠. 결국 시간이 조금 필요할 수 있다 라는 부분 참고하시면 됩니다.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전환이 된다라고 했을 때 아무 이유 없이 전환이 되지는 않는다라는 겁니다. 물론 위메이드 계속해서, 어, 이슈가 나와주고 있기는 합니다. 투자자, 거래소 신뢰를 회복을 한다. 그래서 위믹스 뭐 유통 계획을 공개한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이거는 일단은 뭐 차후의 문제이고요. 어, 이 악재를 어떻게 벗어나려고 하는지 그 보여주는 거고, 이 악재에서 벗어나가고 새로운 상승 모멘텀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상승 모멘텀은 뭐가 나올 것이냐, 신작 게임이라든지 뭐 아이피 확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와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슈가 나와주는지를 지켜보고 나서 대응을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런 이슈가 나와야지 결국은 역배열 구간에서 정배열로 전환이 될 거고 여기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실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꾸준하게, 어, 위메이드 영상 올려드릴 거니까 같이 보시고 대응도 같이 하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 허브경제TV 홈페이지 놀러 오시면은요, 카카오톡 채널 추가하는 방법이 있죠. 어렵지 않아요. 어, 검색 아이콘, 그러니까 돋보기 모양을 눌러주시고 허브경제TV 검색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채널 요거 클릭을 하면 채널 추가가 되거든요. 혹시 이게 어렵다라고 하시면 영상에 댓글 남겨놨고 댓글 안에 링크가 있으니까 그거 타고 들어오셔도 됩니다. 어, 채널 추가하시는 모든 분들 오늘의 주도주, 뉴스, 섹터 이런 것들을 저희가 정리해서 보내드릴 거거든요. 그러면 내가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그 정보를 받아갖고 아, 오늘 이 섹터가 움직일 수 있구나, 오늘 이 주도주가 움직일 수 있구나 라는 것들을 유심히 보고 아침부터 뭐 수급이라든지 돈이 들어오는 흐름을 보고 매매를 한다라고 하면은 아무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분들이 매매하는 것보다 기회적인 부분에서 또는 결과적인 부분에서 차이가 많이 날 겁니다. 이 차이를 메꾸기 위해서는 허브경제TV 카카오톡 채널 추가하는 방법이 있죠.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시장 너무 어려운 시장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주식으로는 돈을 벌기 어렵다. 돈을 벌 수 없구나. 나는 주식만 하면 손실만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그런 생각을 다 갖다 버리시고 저희 허브경제TV 어, 일주일 동안 같이 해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아, 이런 시장에서도 나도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구나 라는 자신감 제가 빡, 빡빡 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매매하시고요. 이런 수익은 그냥 덤으로, 어, 보너스로 챙겨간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언제든지 괜찮습니다. 뭐 복잡한 절차가 있거나 그런 거는 아니고 그냥 채널 추가하시고 저희한테 체험이라는 단어 하나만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됐다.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